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날이 많이 환해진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이렇게 또 만나게 되어서 또 감사드리고요. 5월 첫 주까지 저희 교회 모든 예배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물론 이제 타 교회들은 한 15%까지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은 저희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의 또 안전을 위해서 또 지금 코비드 확진자 숫자가 4천여 명이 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정부의 지책을 좀 잘 따르는 것도 필요하다 싶습니다. 아울러 오늘 토요일인데요. 12시 염광데이트 또 많이 들어오셔서 또 찬양으로 또 은혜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서를 우리가 새벽마다 이제 보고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이제 출애굽 볼 때마다 여러분 항상 마음속에 생각할 것은 뭐냐면은 모세와 이제 바로의 그 싸움, 그리고 이것은 결과적으로 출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이런 그 도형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나, 신자인 나와 사탄의 싸움, 그리고 그 사탄의 싸움이 결국은 천국을 가려고 하는, 하나님 나라로 가려고 하는 우리에게 강력한 도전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하나의 모형으로 읽으셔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출애굽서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와 바로의 싸움, 이것이 바로 신앙인인 나와 사탄의 그 싸움으로 오늘 본문도 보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에 대해서는 사단은 끊임없이 도전을 하게 되고 방해를 하게 되고 우리를 낙심케 하고 절망케 하고 넘어지려게 하려는 것이 바로 사탄의 역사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할 때에는 그 강력함이 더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서 강력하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결국 사탄의 궤계를 물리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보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고자 하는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그러한 그 언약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축복의 역사를 예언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고 언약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이 유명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모든 백성들이 이제 번창하게 될 뿐만이 아니라 또 창세기 15장 13절 이하를 보면은요, 특별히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들이 이방의 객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방의 왕을 섬기다가 해방되어서 다시 가나안 땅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미리 약속한 그 내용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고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박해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구원을 호소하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마침내 모세를 지도자로, 리더자로 보내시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모세에게 알려주시면서 약속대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언약의 말씀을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그 언약의 도구로, 언약의 사명자로 하나님으로부터 신실한 언약을 이루시는 그러한 도구로, 사명자로 사용되어서 바로에게 보내심을 받게 된 것이었죠. 바로 이 모세가 겪었던 이 경험, 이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오늘의 모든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졌던 이 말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그 사명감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반드시 전해야 된다라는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바로가 어떤 반응을 일으킵니까? 당연히 그 순순하게 보낼 수 있겠습니까? 자그마치 150만에서 200만의 노예인데 그 말 한마디에 보내주세요, 우리 백성들 보내주세요 라고 하는 말에 그거 순종하겠습니까? 그 일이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왕에게 그런 것을 요구하니까 괘씸죄가 걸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딴 생각 가지지 못하게 더 큰 고역, 힘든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또 뭐라 그래요? 백성들이 여기에 대해서 또 원망을 하고 불평하는 거잖아요. 왜 네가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힘들게 만드느냐. 이 백성들의 반응에 대해서 모세가 많은 실망을 안고 하나님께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들을 구원해 주겠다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내 말을 듣고 있지 않는데 바로가 어떻게 순종하겠냐. 그럴 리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의 상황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정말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야 할 것을 우리가 강조하고 그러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지만은 세상은 강력하게 저항을 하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우리가 이렇게 뭐 편하게 잘 살고 있는데, 세상은 좀 더 좋아지고 있는데, 인간의 모든 지혜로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편리해지고 있는데, 뭐 구태여 꼭 하나님이 뭐 필요하냐? 뭐 우리라고 뭐 천국 생활이 뭐 필요하냐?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즐기고 이렇게 살다가 가면 되는 거 아니냐? 어떻습니까? 지금 애굽의 포로로 잡혀 있는 그들의 생각이나 지금 우리의 생각, 세상의 생각이 동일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천국 복음을 전할 때에 이렇게 사탄의 강력한 이 도전들, 저항들, 그래서 이것 때문에 혹시 하나님의 나라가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13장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거부감, 또 그리고 박해, 모르겠어요. 지금은 뭐 박해는 덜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얼마나 많은 거부감들이 많이 있습니까? 특별히 요즘에는 또 말씀보다도 크리스찬들에 대한 거부감을 갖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야, 너나 똑바로 해라. 너나 잘해라. 너희가 제대로 하고 있느냐? 참 그런 비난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정신 차려서 깨어 있어서 이러한 거부나 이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망치 않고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바로가 모세의 말을 거부했잖아요. 저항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적, 이 역사들, 기사 이런 것들을 보여주었잖아요. 그러다 결과적으로는 장자의 죽음까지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을 위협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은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고 나서 다시 또 마음이 변해서 그들을 추격하도록 했지만은 결과는 더 나쁜 결과, 즉 홍해 바다에 수장되는 그런 심판을 그들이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선포될 때에 사단의 세력은 강력하게 저항하지만 결국은 그들은 심판받고 하나님은 승리하게 된다. 결국 정의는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거부감을 보인다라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박해한다라고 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현실 상황에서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경과 상황을 바꾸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인간의 교만을 꺾으시는 거예요. 어쩌면 이런 코비드 상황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인간이 얼마나 교만했습니까? 인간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질병 때문에 꼼짝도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은 참 언제든지 코비드보다 더 강한, 강력한 이런 병균, 바이러스가 오게 되면은 인간이 한순간에 모두가 다 쓰러져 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불안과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을 끝까지 견디고 이겨냄을 통해서 우린 결과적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자의 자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입술을 통해서 사람들을 설득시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믿음의 모습을 보면서, 흐트러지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굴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세상에 야합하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는 방법대로 하고 아주 약삭빠르게 그런 행동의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을 뭐라고 보겠어요? 뭐 너나 나나 뭐 똑같네. 뭐 신앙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네. 어떻게 우리가 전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감격하면서 저절로 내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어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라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굴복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풍성한 은혜를 땅끝까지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의 이제 삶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세상에 크리스찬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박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유혹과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다시 무너뜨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고 세상 풍조에 따라서 사는 삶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 언약의 신실한 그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비드로 인해서 우리 많은 염려가 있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귀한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담대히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도 성일입니다. 우리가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있는 곳곳 그 처소에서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하게 준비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